안녕하세요. 무슨 알씨라이프입니다. 자, three racing에서 또 한번 사고를 쳤네요. 자, 신형 어, 드리프트 카가 나왔습니다. 자, 에이더블유디가 있고요. 여기 알더블유디가 있는데요. 지금 알더블유디가 인기가 좀 많습니다. 자, 사쿠라 씨에스 스포츠 알더블유디 디포라고도 합니다. 디포. 음, 열자마자 어, 타이어가 있는데, 오, 타이어가 옛날에 그냥 검은색인데 이제는 약간 금색으로 약간 도장이 돼 있네요. 너트도, 어, 너트는 gunmetal 색깔. 안에 보시면 이렇게 빗결, 빗살무늬 되어 있는 게 나사 풀림 방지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아주 좋습니다. 범퍼도 있고요. 뒤에 디퓨저. 디퓨저가 좀 작아졌네요. 좀 깜찍해졌는데 잘 보시나요? 음, 디퓨저. 그 다음에 어, 쇼크는 역시 음, 쇼 캡, 쇼크이 이쪽 보시면은 밑에 쪽 쇼, 쇼크 다이얼 쪽이 다 이제 어, 이게 분홍 색깔, 핑크, 예, 핑크, 핫핑크, 핫핑크로 되어 있는 어, 쇼크입니다. 일반 쇼크는 플라스틱 쇼크인데 얘네들은 오일 쇼크이고요. 오일 쇼크 내에 오일도 다 들어있고 조립했을 때는 완벽성이 조-, 좋은 그런 점입니다. 어, 아주 팩도 번호가 있습니다. 팩, 팩대로 순서대로 조립하면 되겠고요. 자, 그리고 이것은 무엇일까요? 아직 일반 공구네요. 공구. 예, 공구 쪽에 좀 들어있어요. 보시면은 turnbuckle rod 공구, 어, 하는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어, 보시면은 요거 보시면은 스탠드, 어, 뒤에 보시면 스탠드 쪽도 세우는 게 플라스틱 쪽으로 되어 있네요. 자, 이건 앞에 범퍼와 함께, 어, 양면 테이프 들어있고요. 와셔나 요거는, 요건 저걸 거예요. 아마 그 쇼, 쇼에, 아니, 쇼이 아니라 그 스티어링 있죠. 스티어링 스프링. 예, 스티어링 스프링 같습니다. 여기 별개로 이렇게 하나 붙어 있네요. 이렇게 달랑, 음, 달랑 달랑. 자, 그다음에 모터 마운트가 보이고요. 그 다음에 포스트를 이용해 가지고 아마 샤시를 틀리, 어, 비틀림 없이 하고요. bulkhead가 여기 있어요. 아마 나중에 옵션도 나오겠죠. 자, 풀리도 잘 됐고요. 벨트도 들어있네요. 벨트. 오케이, 벨트. 자, 이쪽은 포스트. 자, 바디 포스트와 함께 이렇게 앞에 범퍼인데 조그만 범퍼, 미니 범퍼 좀 들어있는 것 같고요. 범퍼, 스펀지 범퍼 아시죠? 스펀지 범퍼. 자, 오케이. 자, 그 다음에 요거는 무엇일까요? 이거 스티어링 쪽이네요. 스티어링과 유니버설. 와, 유니버설이, 유니버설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빠진, 갯배 빠짐 없이 유니버설 됐고요. 풀 베어링이고요. 그 다음에, 어, 볼 엔드 들어있네요. 볼 엔드. 예, 볼 엔드도 있고요. 그 다음에 아까 그쪽과 달리 이거는 프론트인지 리어인지 모르겠지만요. 어, back on은 음, 이렇게 이거는 분해가 돼 있네요. 따로 조립을 해야 되는 상황인가 봐요. 그쵸? 아까 분해 저기 따로 돼 있었는데 분해가 돼 있어요. 자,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어, 힌지핀, 힌지핀, 힌지핀 들어있고요. 샤시와 함께 힌지핀. 샤시가 이렇게 얇죠? 어, 여러분 샤시가 거의 이 정도는 그전 거보다 훨씬 더 얇은데요. 제 손목이, 제 손목하고 거의, 제 손목이 굉장히 날씬하거든요, 제가요. 예. 이 키는 아시죠? 키는 항상 얘기했지만 키가 있고, 그 다음에 손목도 얇은데, 어, 늘씬늘씬하네요. 오. 자, 그 다음에 이것은 어퍼 덱 쪽인데요. 어퍼 덱 쪽은, 어, 파이버글라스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. 예. 근데, 어, 블랙, 블랙이에요, 블랙. 그 다음에 spur gear도 들어있고. 자, 이렇게. 음, 양면 테이프 달랑 하나 더 있고요.
그 다음에 스티커 들어있고, 디포에 대한 알더블유디 맞죠? 알더블유디. 자, 얘들도 뭐 매뉴얼 같은 세팅 데이터도 있고요. 어, 뭐 나사라든가 이런 거 조용 뭐 잘 돼 있습니다. 얘들 조립하는 것도 워낙 뭐 쓰리레이싱은 믿을만 했으니까요. 쓰리레이싱도 이제 거의 한 팔, 구 년 되다 보니까 이제 이 회사도 많이 이제 잘 하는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는 뭐 컬러만 아니지 거의 이제 쓰리디로 다 되기 때문에 매뉴얼도 굉장히 쉽고요. 어, 여기도 알더블유디 써있네요. Upper deck, upper, upper arm도. 자, 이렇게 나온 제품입니다. 자, 여기 팩도 다 번호대로 잘 돼 있으니까요. 순서대로 하면 되겠습니다. 순서대로. 순서대로, 순서대로, 순서대로. 자, 순서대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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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순서대로. 나인, 팩 나인. 이거는 팩 써있진 않네요. 이거는, 음, 써있진 않았어요. 팩 세븐. 오케이. 자, 어, 기본적으로 알씨카를 하신 분들은 키트만 요 사셔가지고요. 기자재 모터 변속기, 서보, 조종기, 충전기, 배터리 이렇게 하셔가지고 되겠고요. 어, 팩도 이렇게 좀 세련되게 나왔습니다. 세련되게 나와가지고 여러분들 이제 드리프트 할 때 이천육 년, 이천칠 년도, 이천팔 년도까지 해가지고 이제 멋진 드리프트 할 수 있게끔 나오니까요. 이렇게, 어, 동영상도 한번 보시고요. 동영상 몇 개 올려놨거든요. 어, 멋진 주행할 수 있게끔 차가 세워놨습니다. 가격도 그렇게 많이 비싸지 않으니까요. 한번, 어, 알더블유디, 알더블유디를 한번 경험해 보세요. 또 조립하는 맛도 있지 않겠습니까? 여러분들. 오케이. 자, 알씨라이프에서 판매하고 있고요. 어, 디포로 검색해도 되고요. 알더블유디라고 검색하셔도 됩니다. 자, 새로 나온 차니까요. 여러분들 많이 이용 바랍니다. 자, 알씨라이프였습니다. 마무리 또 봬요. 오케이.